성령 충만한, 건강하고 부유하고 지혜롭고 평화롭고 새 생명이 가진, 우리는 모든 복을 가진 참으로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이런 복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저 주셨습니다. 이걸 어떻게 마음껏 이 땅에서 누릴 수 있을까요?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의인이라고? 내가 성령 충만하다고? 건강하다고? 부유하다고? 지혜롭다고? 평화롭다고? 새 생명이 넘친다고? 나 실상은 그래. 봐봐, 현상은 그렇지 않잖아. 근데 어떻게 그걸 믿어? 그럴 때 믿어지지 않으면 성령님 이 모든 것을 믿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저가 이 모든 것을 믿습니다. 이 온전히 믿습니다 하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구원을 얻은 것처럼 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도록 성령님께 이 믿음을 달라고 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다고 나는 다 믿어져. 난 믿어져. 하나님의 믿음을 가졌어. 난 큰 믿음을 가졌어. 나는 예전에 나는 없잖아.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 주님을 믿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없어. 그러니까 실상은 나는 부유한 자야. 나는 의로운 자야. 난 성령 충만한 자야. 난 건강한 자야. 난 평화를 가졌어. 이렇게 입으로 시인하면 그 말한 대로 다 되거든요.
아멘.
그래서 흔들리지가 않아요. 하나님, 성령님께 부탁을 하십시오. 내가 하려고 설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성령님은 다 우리가 부탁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면 다 들어주십니다. 이 좋은 복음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거는 우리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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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이 문제는 수가성 여인이 뭘 했습니까? 우리 마리아가 뭘 했습니까? 우리가 뭘 했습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충만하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오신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걸 가진 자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그 통치자, 권세자들을 무력하게 해서 구경거리를 삼으시고 십자가에서 그들을 이기셨다. 그들을 이겼다는 게 누굽니까? 사람을 이겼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마귀를 이겼다는 것입니다.
아멘.
승리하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목마름과 병과 가난, 어리석음을, 징계를, 죽음을 다 무력화시킴으로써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무력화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돼야 됩니다. 어떤 구경거리? 좋은 구경거리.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서 그들에게 구경을 시켜줘야 돼요. 영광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안에 이미 영광이 있습니다. 그 영광을 믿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빛으로 구경거리를 삼게 해야 돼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야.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냄으로써 그들을 무력화시키는데 우리는 앞장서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말씀, 말씀. 이 말씀을 어떻게 깨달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온전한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또 마음껏 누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빛입니다. 이미 무력화시켰습니다. 우리의 안에 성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우리가 십자가에서 모두 내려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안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복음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이런 것들에 해결되지 못하면 우리는 빛으로서의 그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목마름도 해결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사람들한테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수가성 여인이 그렇게 목말랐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이 되리라. 이런 것들을 그 수가성 여인은 깨달았기 때문에 달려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동네 사람들이 다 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그런 성령님, 성령 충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목마름을 다 해결하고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고 생수의 강이 터지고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했을 때 사람들은 그걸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